네, 저 이제 종이를 선생님들은 큰 종이를 쓰시면 되는데 저는 작은 종이에 그리는 게 훨씬 편해서 종이를 작은 거를 가져다가 해볼 거예요. 제 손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서. <laughs> 크라블, 크라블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여기도 점 찍을까요? 점 찍고 선 그리고 돌려가면서 그냥 그리셔도 이렇게 그리셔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그렸다 하면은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나는 가로로 그리는 게 되게 편하다 그러면은 돌려가시면서 가로로 그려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가로가 편해요. 세로보다. 그래서 가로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다음에 우선 동그라미를 다 한번 그려볼래요. 이 선 넘어가도 상관없는 거 아시죠? 꼭 그 선 안에만 그리는 게 아니고 넘어가셔도 돼요. <laughs> 동그라미 약간 삐뚤어졌어요. 괜찮아요? 이걸 돌려가시면서 하면 훨씬 난데 제가 딴 생각을 금방 했나 봐요. 요렇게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음, 꽃 같기도 하고 음, 약간 그런 면이 보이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곡선. 얘도 어, 방향을 어떻게 해볼까요? 얘 약간 여기 찌그러졌는데 이렇게 해볼까요? 그래도 될 것 같은데요. 방향은 내가 주기 나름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주면 돼요. 뭐 그것도 고민스럽다. 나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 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제 잊지 마시고 여기 끝에서 시작하는 거, 끝에서 오라로 다시 한번 연결. 한, 하나를 다 해놓고 다른 거 하고 안 하셔도 되고요. 내가 편안한 자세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건 다 하세요. 돌려가시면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탱글이에요. 되게 재밌어요.
전 어르신이라고 표현하기가 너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 어머님 아버님도 선생님들이라고, 선생님이라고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좋아하는 탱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지금 한쪽만 해놨는데도 느낌이 좀 다르죠? 마저 해볼게요. 천천히 선에 집중해서 천천히 할 때와 빨리 할 때는 그림이 달라져요. 네, 여기 아까 찌그러졌던 거 그렇게 티 안 나죠? 더 티 안 나게 해볼게요. 여기 지금 삼각형으로 또 공간이 나왔어요. 거기는 티플로 채울 거예요. 저희 젠탱글 배우신 분들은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안 하는 거 아시죠? 티플. 어느 분들은 퀴플이라고도 해요. 이게 영어다 보니까 어, 발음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어느 책에는 티플이라고도 써져 있고 어느 책에는 퀴플이라고 써져 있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티플이 예뻐요. 티플이라고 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어떨까요? 제가 항상 먼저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날그날의 그런 날씨나 어떠한 일이나 이런 거는 얘기를 잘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빨리 대면 수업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이런데 팁을 이렇게 넣어서 라운딩 처리해주는 요런 효과, 요런 것도 되게 좋아요. 와, 동그라미만 그리고 오라만 줬는데 정말 정말 또 이런 아름다운 탱글이 또 만들어졌어요. 오, 할 때마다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그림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림자는 아까 우리 꼬랑지 있죠? 꼬랑지. 꼬랑지 있는 부분에 밑부분에만 이렇게 살짝 그림자 넣을 거예요. 찰필로 슥슥슥슥슥. 이제는 찰필 사용도 잘 하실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이게 뭐야, 이거 글씨도 안 나오는 이건 뭐야 그랬는데 이젠 어, 그런 거 찰필이야. 찰필이라고 하는 거야. 종이 연필. 어, 연필로 명함 낼 때 문질러 주는 거야. 어, 되게 있어 보일 것 같아요. 멋있지 않아요? 나만의 작품을 만든다는 건 정말 멋있는 일인 것 같아요. 우와, 됐어요. 명함 넣은 거하고 또 안 넣은 거하고 또 차이가 나죠. 명함이 되게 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우리 여기에 그 다음에 뭐 했죠? 네, 맞아요. 이니셜을 넣었어요. 이니셜은 내가 넣고 싶은데 아무데나 넣는다고 그랬어요. 이니셜 넣어주시고 날짜도 써주시고 이름도 써주시고 크러블이라고도 써주시고, 크러블 뒤에다 써도 되지만 나는 크러블이라고 앞에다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 앞에다 써주셔도 돼요. 왜냐면 바로 봤을 때 이게 뭔지 알고 싶으면 앞에다 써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크러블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제 포코루트, 포코리프 한 번씩 해볼 거예요.
종이는 이제 뭐 한 군데에서 두 개를 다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작은 종이이기 때문에 두 개에다가 나눠서 할 거예요. 두 개에다 나눠서 할 건데, 어, 선생님들은 종이가 크니까 포크루트 하다가 포크리프 같이 그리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이번에도 점 찍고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점하고 선하고 안 맞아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자대고 그리시는 거 아니에요? 점 찍고 선 그리는 거는 이 하얀 종이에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함이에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모서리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동그란 게 뭐라 그랬죠? 네, 맞았어요. 포크루트라고 하셨어요. 네. 이런 거 저도 강의 들으면서 질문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질문을 해야 머릿속에 쏙쏙쏙 이렇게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최대한 선은 집중해서 빨리 그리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그리는 게 좋아요. 엄청 귀여운 포코루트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앵두 같아요. 앵두. 앵두? 체리? <laughs> 갑자기 저 사실 체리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앵두라고 이름이 나왔어요. 어, 왜 이럴까요?
꽉 안 채우셔도 돼요. 저는 이제 종이가 작아서 이렇게 다 꽉 채울 수 있는데 다 안 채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칸에 동그라미 그리면서 남았던 데 있잖아요. 저는 포코루트는 티프를 다 넣어보고 포코 리프에는 티프를 안 넣어보고 해서 우리 비교해 볼까요? 한 번만 그리지 마시고 지금까지 이제는 탱글 배우셨던 것들 집에서, 어, 한 십오 분 정도 시간 내셔서 이 시간만큼은 내가 딱 탱글을 그리겠다. 그렇게 자신과의 약속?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하루에 십오 분 탱글 그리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생각해요. 그래서 기존에 그렸던 것들을 또 그렸을 때 그때와 지금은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선에 얼마나 집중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이렇게 저처럼 포코 루트를 그릴 때는 티프를 넣어줬다가 포코 리프를 그리면서 안 넣었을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내 스타일인지, 어떤 게 나하고 잘 맞는지. 명암을 한번 넣어 볼게요. 명암은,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금 얘네들이 겹쳐 겹쳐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보다 얘가 지금 밑에 있는 경우니까 요렇게 이제 밑에 있는 애를 명암을 넣어줘요. 겹쳐 있는 애들을 잘 보면서 명암을 찾아가면서 그 다음에 찰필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그래야지 그림자처럼 보이겠죠? 다 풀어주고 나서 좀 더 진하게 하고 싶은 데는 연필로 한 번씩 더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명암 효과가 세지면은 입체감이 확 달라져요. 처음부터 너무 까맣게 색칠해버리면은 전체적으로 까매지면은 명암을 넣은 건지 까만색으로 칠한 건지 약간 혼돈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잘 된 것 같아요. 어떠세요? 입체감이 좀 보이나요? 아래에 있는 아이와 위에 있는 아이가 네, 명암으로 입체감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포크루트고요. 포크루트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티플 이렇게 해서 살짝 라운딩 처리 하면은 좀 붙어있는 듯한 느낌이 더 들 것 같죠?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여기도 동그라미에서 라운딩 처리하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런 거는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아, 여기다 하나 해줘 볼까? 여기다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도 똑같이 이니셜 넣어주시고요. 내 이니셜은 어디에 넣는지는 내가 그냥 하는 거예요. 꼭 숨은 그림 찾기 같죠? 이니셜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고 숨은 그림 찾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포크루트는 끝나요. 그러면은 포크 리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들은 같이 하셔도 돼요. 저는 종이가 작으니까 두 군데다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번에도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같은 느낌을 보기 위한 거니까.
저처럼 이렇게 크게 안 그리셔도 돼요. 작게 그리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게 이제 성격이 이제 나오는 건데 정말 작게, 요만하게, 요렇게. 저 이것도 큰 거예요. 정말 조그만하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작게 그리는 게 잘 안 돼서 크게 그리긴 하는데 요만큼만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줄을 좀 더 해서 여기를 한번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저희 아까는 티프를 넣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다 색칠해 주기로 했잖아요. 여기를 전부 다 한번 색을 넣어 볼게요. 색을 넣은 거와 티프를 넣었던 거와 어떤 게 더 눈에 많이 들어오는지. 사실 정답은 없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정답이에요. 누가 누구 거를 따라하거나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다 색칠해 봤어요. 아까하고 또 다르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티플 동그라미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한 거고, 얘는 전부 다 색칠을 넣은 거예요. 느낌이 완전 틀리죠. 그림도 틀리다고 보시면 그럴 수 있는데 느낌도 되게 틀려요. 명암을 넣어 볼게요. 명암이 어, 아까는 이제 밑에 있는 애가 그림자 처리 이렇게 해서 이제 밑으로 그림자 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 이 하나를 하나가 어, 나무다 생각하고 여기에 그림자를 줄 거예요.
네, 요렇게 주는 그림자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 약간 입, 입 모양의 이 머리 있는 여기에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걸 너무 진하게 하면은 새카매져요. 살짝만, 진짜 살짝만. 또 틀리죠? 입체감이 또 들어가는 게 그림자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져요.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림자 줄 때도 있고 요렇게 줄 때도 있다. 얘는 포크 루트, 얘는 포크 리프. 네, 요렇게. 어떠세요? 오늘은 요렇게 세 가지 탱글을 물을 조금 줄여볼까요? 네, 이렇게 세 가지 탱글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탱글 배우시는 거 재미있으셨나요? 얘네가 요렇게 붙으니까 또 모양이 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죠? 요렇게 해도 될까요? 어, 왠지 선생님들하고 모자이크 해보면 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tangleation은 안 하고 요렇게만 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주에 뵐게요. 어, 다음 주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